안녕하세요. 번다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우이역 삼 분 거리에 있는 급매 물건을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급매 일억입니다. 빌라 일억. 그래서 지금 이제 내부로 들어가서 한번 집을 보실 건데요. 여기가 우이동인데 여기가 조금 음, 나중에 호재가 좀 있어요. 모아주택 호재가 있는데 뭐 아직 선정되거나 이런 거는 절대 아니고요. 어, 쌍문동 쪽이 지금 모아주택으로 선정이 됐거든요. 그래서 여기도 이제 가능성은 있는 지역입니다. 그래서 보통 발 빠르신 투자자분들은 요 근처에 많이 매매를 해두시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여기는 지금 반지층이거든요. 어차피 이 투자 목적으로 하시는 분들은 어, 대지지분 보고 예, 가시는 거라 오히려 반지층을 매매를 하셔야지 더 싼 가격, 싼 가격에 예, 매매를 해서 나중에 시세 차익을 보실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좀 예, 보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여기 딱 내부 구조를 보시면은요, 예, 보시면은 이렇게 방이 세 개예요. 여기는 방이 세 개고요. 지금 여기가 이제 주방 쪽입니다. 주방. 예, 보이시는 쪽 주방. 여기는 방 세 개인데 거실 공간이 좀 나와요. 꽤 넓어요. 여기가 반지층 그 빌라 중에서는 제일 잘 나온 매물이고요. 보시면 딱 들어가자마자 오른쪽에 예, 큰 방이 있어요. 안방이 있고 이렇게 보시면 안방 있죠? 예. 안방 쪽으로 이렇게 쑥 들어가면 저기 안방에 이렇게 베란다가 있습니다. 예, 베란다가 있어요. 그리고 나가서 딱 안방에서 나오면 예, 출입구에서 오른쪽 방향으로 화장실이 있습니다. 이렇게 화장실이 있습니다. 예, 여기가 급매가 일억으로 나왔어요. 그러니까 가격 대비 한번 보시면 굉장히 좋은 물건이라는 걸 아실 수 있을 거예요. 여기가 주방, 나와서 딱 주방 별도로 있고요. 거실 공간 이렇게 좀 여유 공간들이 많아요. 예, 꽤 넓습니다. 여기가 꽤 넓고, 음, 딱 오셔서 또 이제 중간방 보시면은 여기 정면으로 보이는데 출입구에서 정면으로 보이는 쪽이 중간방이에요. 이렇게 미닫이 문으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중간방 들어오셔서 보시면 여기에도 또 베란다가 있어요. 예, 예. 중간방에도 베란다가 있고 안방에도 베란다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다시 나가서 마지막 세 번째 방. 자, 여기가 세 번째 작은 방이거든요. 네, 이렇게 보시면 작은 방에, 작은 방에도 이렇게 또 베란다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빌라는요, 지금 총 방이 세 개고요. 베란다도 역시 세 개입니다. 그래서 구조가 너무너무 좋아요. 예. 그래서 정말 투자하시기에는 정말 좋은 위치에 우이역 삼 분 거리에 있고요. 그리고 뒤에 북한산 둘레길이라든지 북한산 국립공원, 계곡 이런 것들이 가까이 있어서 숲세권이고요. 위치는 정말 최고입니다. 예. 요렇게 좋은 물건이 단돈 일억, 매매가, 급매가로 해서 일억에 나왔어요. 원래 일억 사천에 나왔던 집이거든요. 그런데 지금 급매가로 해서 일억에 내놓으셨으니까요.
예, 서둘러서 번다 부동산으로 문의 주세요. 지금 요, 요 집 같은 경우는 어, 오프라인 상에서도 인기가 많아서 오늘도 지금 집 보여드리러 온 김에 지금 마침 촬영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요쪽이 조금 약간 들썩거리는 그런 분위기는 있어요. 그래서 어, 지금은 당장은 아니더라도 나중에 그런 호재가 있기 때문에 관심들을 많이 보이시는, 예, 그런 집이고요. 요 주변은 벌써 반지층 이런 매매 물건들이 벌써 다 팔렸어요. 근데 사실 여기가 좀 뒤늦게 나와서 여기가 제일 좋은 빌라거든요. 그러니까 이 유튜브를 보는 즉시 번다 부동산으로 문의 꼭 주세요. 여기가 급매가로 일억에 나왔습니다. 빌라 일억. 그리고 자세한 전용 면적이나 대지 지분은 저희가 예, 문자로 이렇게 아래 설명 소개글에 이제 적어서 보내드릴게요. 자, 열심히 소개해드렸으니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릴 거고요. 우이역 삼 분, 예, 호재가 있는, 개발 호재가 있는 지역이고요. 여기가 당장은 아니더라도 가능성은 좀 있어요. 왜냐하면 근처에 있는 쌍문동이 모아주택으로 선정이 됐었거든요. 그리고 여기 고도 제한 완화나 이런 것들이 있어서 우이동 쪽이 좀 약간 들썩거리는 분위기가 있어요. 이미 선정이 된 뒤에는 집값이 확 뛰기 때문에 이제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그러니까 신중하게 선택하셔서 저희 부동산으로 궁금하시면 전화를 주시고요. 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잊지 말고 눌러주세요. 손님이 돈 버는 부동산 번다 부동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뵐게요.